죄송합니다.
승환 씨, 어디 계세요?
네, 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정신 나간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
뭐 한번 해보세요.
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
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요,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
하지만
하지만
그댈 만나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은하 씨, 제가 식전에 신랑 신부님을 잠깐 뵈고 왔는데요.
네? 그런데요.
근데 글쎄 두 분이 두 분이 두 분이 너무 참 잘 어울려요.
두 분이 완전 붕어빵이네. 이렇게 완벽한 커플은 처음이야.
정말?
찌찌뽕. 생각하는 게 같다는 건 한마디로 운명이야. 두 푸른 천생연분. 잘 가라
잘 가라
지난 나라분들, 이젠 돌아보지 않을래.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우리 다시 한번 진심으로 두 분의 결혼식을 축하드립니다. 빵.